안녕하세요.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, 밀양시 무안면 중산리입니다. 이곳은 어, 지목이 대지와 전으로 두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. 대지는 칠십육 평이고 전은 백칠십삼 평이 되겠습니다. 어, 토지의 면적을 합하여서 이백사십구 평이 되겠습니다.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 취락지구입니다. 이곳에 대지에 집을 짓는다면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. 이곳의 장점, 이곳은 서밀양 아이씨에서는 약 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고 무안면 소재지와는 약 오 분 거리입니다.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. 그리고 이곳은 바로 산을 접하고 있는, 산 밑에 바로 있는 토지이고, 그리고 동네 끝자락이어서 생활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현재 보시면 땅이 좀 작아 보입니다. 현재 묵혀놓은 상태여서 어, 대나무 뒤쪽까지가 이 토지에 들어가는 곳입니다. 지금은 어, 일부만 주변에서 농사를 짓는 관계로 토지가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이 오늘 나와 있는 대지입니다. 이곳을 깨끗하게 평탄 작업을 하시고 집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곳은 매매 금액이 팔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이었습니다.